네, 온실 구석구석 탐사학자 이학영 박사입니다. 이학영, 어, 박사는 코리딜리네라는, 어, 특이한 식물 밑에서 붉은 열정을 지금 불태우면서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예, 꼬리 달린, 예, 방금 소개한, 아, 코리딜리네라는, 예, 식물입니다. 야, 붉죠. 야, 붉게 타오르, 붉게 아주 물든 코리딜리네, 코리딜리네, 예, 식물 앞에 있습니다. 야, <clears throat> 비움유키 타로마키. 아따, 쉽진 않아요. 어. 자, 덕구리난, 덕구리난, 덕구네, 덕구리난, 덕구리난이고, 이거는 베고니아, 베고니아, 베고니아가, 아, 예. 예, 여기는, 아, 이게 주로, 어? 그 선인장, 아이고, 요거 하여튼 뭐, 여기에 방석을 이걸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엉덩이, 아, 이 치질 환자의 특효가 아닙니다. 이거는 우주목. 야, 주목하세요. 우주목입니다. 우주목. 와, 우주목이라는 이렇게 금호. 아, 이 금호네요. 야, 금호동에 가면은 이, 이게 많이 보이나요? 야, 이거 보세요. <clears throat> 음. 식물이 아파한대요. 들어가면요. 춘봉칠화라는 거. 야, 이거 보세요. 그죠? 선인장 종류, 아주 이쁜 선인장 종류, 다육 종류, 대복용, 대복용, 대복용. 와우, 이 대복용이랍니다, 이게. 그 다음에 알로에, 알로에 종류네요. 아로브레스켄스, 아로, 알로에. 와, 이거 피부 뭐야. 아주 기가 막히겠습니다. 야, 손바닥 선인장. 아이고. 아, 꽃기린. 아까 밖에 꽃기린은 꽃이 피었던데. 부게인 빌레아 글라브라, 글라브라. 아, 아. 예, 여기 이제 들어져 있는 것이 부게인 빌레, 빌레아 글라브라라는, 글리브라, 글, 글라브라라는 식물이었고요. 요거는 구즈마니아, 아, 구즈마니아. 야, 구즈마니아. 이거, 예, 화분 파는 데 보면은 종종 보이지 않습니까? 네, 구즈마니아고요. 예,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는 또 크로톤, 크로톤. 아, 하, 크로톤. 야, 크리스마스 장식용 트리. 알라만다, 알라만다. 알라는 그 일을 하고 만다. 알라만다. 자, 알라의, 알라의, 에, 주둥이 입고 입처럼 아주 노랗게 되어 있습니다. 아유, 이거 뭡니까? 방금 그, 어, 크로톤의 그 꽃, 꽃입니다. 크로톤의 꽃이고요. 크로톤. 야, 아라만다, 아라만다, 알라만다.
그 다음에 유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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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카 어디 갔어요? 유카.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 아, 실유카도 있지만, 아, 유카 되게 커요. 이거 보면은. 자, 이거 다음에 브룸펠지아, 브룸펠지아. 예, 브룸. 아, 이거 보세요. 꽃 보세요. 예. 예. 자스민하고 비슷한데 다른 꽃이라네요. 아, 블루펜다는. 군자란. 아, 군자란. 여기 있네요. 아, 여기 화분에 많이 심는 우리, 예, 군자란입니다. 예. 블루펠지아. 여기도 꽃이 있고, 아까 계속 그 꽃이 보입니다. 자, 예, 몬스테라 옆을 지나고 있고요. 자, 이쪽에는 지금, 아, 안산식물원 내부입니다. 아주 이렇게, 예, 시설을 아주 잘 해놨어요. 음, 그래서, 예. 아, 요건, 아, 파키라, 파키라. 아, 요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막 그냥 몸이 있는데, 요것도 키가 크네요. 아주 파키라가요. 자, 그럼 우리는 또 여기서 <clears throat> 중부식물원 쪽으로 어, 나와, 나가보도록 에, 하겠습니다. 이쪽으로요. 네, 이상 이학영 박사였습니다.